네, 안녕하세요. 20대 공인중개사 최배산입니다.
이름이 특이하신데?
제 원래 이름은 최배산이 아니었는데 제 사주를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름 바꾸는 게 좋다고 해서 최배산으로 바꿨고요. 풍수지리에 혹시 배산임수라고 아시나요? 그래서 그 배산처럼 뒤를 지켜주는 든든한 산 같은 사람이 되자 해서 최배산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네, 사실 저도 어릴 때는 큰 꿈이 있었죠. 초등학교 때는 축구선수, 대통령 이런 다들 한 번씩 갖는 꿈이 있었지만 현실은 너무 달랐어요. 고등학교에 가고 대학교를 가다 보니까 제 꿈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그냥 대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공인중개사 광고가 눈에 띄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순간 아, 이건 운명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교를 가다 말고 서점에 가서 공인중개사 문제집을 샀고요. 그리고 바로 시험까지 합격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결심의 날에 땅의 기운이 아마 절 끌어당긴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주로 제 나이대랑 비슷한 대학생이랑 청년들을 위주로 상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눈높이도 잘 맞고 원하는 걸 잘 알아들어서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건 비밀이긴 한데 제가 이 가게를 세운 곳이 명당이어서 아무래도 더 잘 되는 게 아닌가. 잘 모르시겠지만 풍수지리에 보면 정혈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 몸에도 기가 흐르듯이 땅에도 기가 흐르는데 기가 흐르는 곳 중에 가장 기가 좋은 곳에 해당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혈을 정확히 집어서 가게를 차렸기 때문에 그 기운을 받아서 지금의 성공이 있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. 저도 그랬듯이 많은 청년들이 여전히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건 길을 모른다고 그 자리에 멈춰서는 게 아니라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. 잘 모른다면 무언가를 억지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자신의 앞길을 넓혀줄 수 있게 공부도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이 하라고 조언해주고 싶어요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길이 찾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 자신의 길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 중간에 주변에서 하는 말 듣고 흔들리지 말고 자신이 선택한 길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야 된다고 저는 청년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.